D 데드니 게스트 몇 살이냐? 16입니다. 16.
네.
<laughs> 16살.
2004년생.
2004년생. <laughs> 저 군대에 있을 때 태어났어요. 예? 저 상병 때. <laughs> 저 상병 때 태어났네. 예. 자, 그 다음 선수 보겠습니다. 아이재이아 암우드.
네.
발음을 한번 해주세요.
아이재이아 아르무드. 네. 아이재이아 아르무드.
네. 자, <laughs> 다 나왔어요. 네. <laughs> 자, 29살. 이지스 구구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2m 6cm에 94kg 삐쩍 말랐죠? 네, 조지 워싱턴 대학교로 나왔고, 이탈리아에서 대프로 데뷔를 하고 이탈리아 2부 리그 갔다가 2016, 2017 시즌 소속팀이 없었어요.
네. 제가 알기로 일본에서 뛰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아, 그래요?
네, 일본에서 뛰었습니다.
그 다음에 헝가리 갔다가 G리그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헝가리로 돌아갔는데, 네, 맞아요.
이게 친정팀, 네, 네, 친정 DEAC라는 팀이고, 그리고 여기 출신 학교가 조지 워싱턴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선수가 대학에서 크게 잘하진 않았지만 전미 랭킹 41위였어요.
맞아요. 빌라노바. 네. 네.
Recruiting 랭킹 ESPN 기준으로. 근데 이 선수가 이제 빌라노바에서 2학년까지 다니고 조지 워싱턴으로 전학을 가고 undraft가 되었었죠.
맞아요.
네.
자, 기록을 한번 볼게요. 헝가리 기록이 너무 지금 몇 경기 안 뛰어서 작년 G리그 기록으로 준비했습니다.
7그.
네. 캐피탈 시티 워싱턴 하부리그죠.
네.
하부팀 워싱턴, 네, 캐피탈 시티 고고.
캐피탈 시티 고고.
네. 워싱턴 하부리그 하부팀이고요. 36개 경기에 나와서 평균 22분 48초 뛰면서 8.2점, 6점, 거의 7개 리바운드, 그리고 어시스트, 블락슛이 괜찮고요. 뛰는 시간에 비해서는 거의 2개 가까이 블록슛 한다면 상당히 블록슛 많이 한다라고 볼 수 있고, 3점은 거의
그렇죠. 3점은 안 쏘죠.
안 쏘고, 네.
네.
그리고
자유투가 꽤 괜찮은데, 빅 맨치 괜찮은데, 대학 시절에 비해서 프로 입단 후에 미드레인지 비중을 좀 늘렸어요.
네, 네,
네.
네.
그게 자유투 성공률에도 좀 영향을 미치게 된 감이 없지 않아 있고요.
그리고 TS가 60.
네, 됐어요.
역시
Two shot.
이 수치를 봤을 때 usage 퍼센테이지가 15%밖에 안 되잖아요. 역시 받아먹기를 잘한다.
네.
거의 usage 퍼센테이지 15%밖에 안 되는데 TS가 60이다. 이건 다 받아먹는 득점이다.
현대농구 트렌드에 최적화된, 네, 그런 지표라고 할 수 있죠.
네. 이 선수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이 선수 대학 졸업할 때 그때는 KBL이 드래프트, tryout에서 드래프트하는 시절이었는데 이 선수에 관심을 갖고 있는 팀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선수가 대학교 졸업하고 제가 요즘 매년 소개해드리고 있는 포츠머스 인비테이셔널에 들어갔었죠. 들어가서 거기서도 나쁘지가 않아서 구단들이 좀 관심을 가졌어요. sub big man으로 괜찮다 하고 관심을 가져서 tryout에 좀 나왔으면 했는데 tryout에 나오진 않았어요. tryout에 신청서만 내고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그 후에 행보가 사실 조금 실망스럽긴 해요. 저도 그 당시 한 벌써 이 선수 졸업할 때가 아까 몇 년이야? 2003, 2006?
아까 2014년.
2014년.
예.
예. 2014년 졸업했을 때 저도 이 선수의 영상을 경기를 봤었는데, 아, 서브는 괜찮겠다 싶었는데, 요번에 저한테 이 선수를 소개하겠다고 해서 한 번 더 봤는데 사실 그 대학 시절의 모습을 봤을 때랑 지금이랑은 step up이 전혀 안 돼 있더라고, 보니까.
많이 정체됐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일단은 영상 먼저 보고 이 선수에 대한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커방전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 선수를 왜 추천을 일단 왜 했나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사실 넘버 메인으로 올 만한 선수들을 좀 사실 한두 명 정도 소개를 하고 싶었는데 없어요, 지금.
네. 네.
예, 사실 뭐 올만한 선수 없고 제가 시장가를 파악을 할 수 없는 부분들도 있고, 근데 그래서 그냥 차라리 서브로라도 괜찮은 선수를 봐야겠다 할 때 아이재이아 아무드를 제가 좀 오래 봤거든요, 이 선수를.
네. 음. 음. 음.
예, 근데 좀 가장 눈에 띄는 건 역시 트랜지션에 능한 현대농구에 적합한 기능을 갖춘 빅 맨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KBL에 와서도 좋은 가드를, 마찬가지로 전제 조건이 좋은 가드를 만난다 이지만 좋은 가드를 만난다면 뭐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왜냐면 이 선수가 지난 시즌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워싱턴 산하팀에서 뛰었거든요.
음.
캐피탈시티에서. 근데 그 팀의 주전 포인트 가드가 크리스 시오자라는 선수였어요.
음.
G리그 정상급 포인트 가드고 이번 시즌에 워싱턴 위자즈와 two-way 계약을 맺었는데 그 선수의 도움을 상당히 많이 받았던 측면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좋은 가드를 만나야 한다.
음. 음.
일단 이 부분 정도 일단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이 선수 보면서 김태술 선수 생각이 또 났어요. 이거 보면서 물 마시면서.
그렇죠. 아, 네.
네. 자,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이재이아 암우드.
Doesn't feel like they've gotten off the bus quite yet. Howard down low. Dishes it inside.
이런 좀 받아 먹었죠, 좀 또.
This is Armwood with the wraparound layup overall from there.
Armwood driving on Jefferson,
아무튼 저런 포스트 득점은 거의 안 나옵니다.
네.
and it goes around and down. There, he gets it up and scores. And the Magic have a 27-18 lead.
이런 alley-oop, 네,
네.
The other
transition
이런
way,
상황에서
거, 이런 거.
Armwood, he's up there hanging on the rim.
저게 지난 시즌 워싱턴 산하팀 캐피탈시티의 주요 공격 옵션이었죠.
이거 또,
네, 또 alley-oop,
Lakeland came in averaging about 11 made threes
2대2에서, 띄워주고.
pick and roll.
a game.
네, 팝은 없고요.
That was 12th in the G League.
네,
Go down like this for Lakeland all afternoon. I don't know what you necessarily can do. If you're the Magic, you petition the G League to
네,
멀어지면 지도 불안해.
play every game at 11 a.m.
네,
the rest of the season.
예?
안 써요, 안 써요.
Now 17.
예.
슛을 안 쓰고.
Caupain. Toss inside. Brown's going to go to work on Chiozza.
이런 블락슛 이런 거.
네.
예.
There's a nice block by Armwood.
저게 굉장히 인상적인 게 이 선수가 wingspan이 별로 길지 않은데 키에
This is Sweetney one-on-one with Angola, and he
예.
비해서 꽤나 대학 시절부터 좋은 shot blocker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draws the fouls. Will toss out to Chiozza. Allen, Armwood, McCray, Chiozza, and there's Armwood, mid-range right side, knocks it down.
지금 이 선수가 크리스 치오자, 네, 드리블 치고 들어가는 선수가 치오자인데, 치오자의 방금도 어시스트를 받아서 mid-range를 던졌죠.
30 Magic, 18 turnovers. It's led to nearly 30 Magic points. Brown can't find the three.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Campbell's attempt is blocked by Armwood.
일단은 중요한 건 rim protecting이 된다는 거죠. 예.
네, 그렇죠.
Entry pass stolen by Armwood. They were looking for Brown. Baseline drive. Kicks Poirier, 7 on the clock. He'll try a three. Too strong. And the offensive board to
이런 putback, 네.
네, 이런 거.
Armwood. He puts it up and in. And it's been the Magic three-point shooting that has been the difference today.
딱 주니까 이제 가서 넣죠.
Dumped inside Armwood, battling two defenders.
이제 이런 거는 이 선수의 특기입니다, 이제.
And Isaiah Armwood scores.
딱 role player, 네. 기능성 big man.
Other ways. Three ball doesn't go down off the hands of Sweetney.
지금 3명 저한테 추천해준 선수 다 role player예요. 예.
네, 다 role player죠.
And it's collected by Armwood. He scores and draws the
메인으로 오기는 힘든 그런
네.
foul the hard way.
선수들이고요.
And we have a 14-point game all of a sudden.
사실 뭐 지금 이 시기에 메인으로 쓸만한 외국인 선수 찾는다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렇죠.
Chiozza inside Armwood, working on Jefferson, and he banks it up and in. Caupain
네, 이런
이런 거.
in the lane has it
예.
blockshot, help block.
rejected, recollected by B.J.
네.
Johnson, and he's fouled throwing it up at the backboard.
네.
자, 이렇게 영상을 봤습니다.
아이재이아 암우드.
네, 아이재이아 암우드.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보셨나요? 아이재이아 암우드. 여러분들 생각도 좀 듣고 싶네요. 네. 일단은 아무드는 어떤 팀에 어울리겠어요? <laughs> 역시.
아무드는 저는 모든 팀에 다 어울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요?
왜냐면 뭐 이 선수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여러분들께서도 보셨지만 이 선수가 1옵션을 할 수 있는 선수는 아니에요.
받아먹을 거예요.
국내 선수 사이에서도.
아,
다만 나름 괜찮은 shot block 능력에 더불어서 리바운드도 나름 잘 잡아줄 수 있고, 특히나 달릴 줄 안다는 big man이라는 점에 있어서 이 선수가 전적으로 10개 구단 모두에 적합할 수 있는 선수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네. 모든 구단에 적합할 거고.
저는 아무도 대학 시절 보면서 생각한 게 김주성 선수의 대학 시절 정도 생각났어요. 예. 뛸 줄 알고, 딱 김주성 선수도 처음에 프로 봤을 때는 막 1대1로 막 넣는 선수는 아니었거든요.
음,
그때 허재 감독이 막 어시스트 패스 엄청 막 주고 갖고 갖다 잘 집어넣고 하는데 약간 김주성 선수 느낌도 약간 났어.
네.
대학 시절 김주성 선수 느낌도 약간 났고, 그래서 이 선수가 어떤 부분이 제일 어떻게 다 보게 이 선수를 관심을 갖게 됐어요.
이 선수 그냥 예전에 저기 어디지? 헝가리에서 뛸 때 몇 경기를 한두 경기 본 적이 있어요.
잠깐 헝가리를 봤어요.
네. 예, 예, 예.
<laughs> 대단해.
헝가리 그냥 한두 경기, 풀 경기는 아니고, 그, 풀 경기 영상 중에, 네네네네.
저 경기 영상으로, 경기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하이라이트를 그때 봤었죠. 뭐, 개인 유튜브에서 막 조회수 10회씩 나오는 그런 하이라이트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걸 맨 처음에 보고, 이제 대학 시절 하이라이트를 봤죠. 대학 시절 하이라이트를 봤는데, 이 선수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근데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G리그로 오더라고요. 예, G리그로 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 선수를, 아, 이 선수 좀 볼만하다 싶었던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크리스 조자랑 two-man game이 정말 좀 볼만했었거든요. 그래서 예, 예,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눈에 띄었었고, 그리고 이 선수, 그러니까 워싱턴의 산하팀인 캐피탈시티의 작년 컨셉은 운동 능력이었어요.
라이언장 형님 고마워요.
정확히는. 이 저번에 뭐 어디서 봤는지는 기억 안 나는데 어떤 블로그에 데빈 로빈슨을 소개했던 글을 봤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데빈 로빈슨도 운동 능력이 좋은데 이 선수랑 데빈 로빈슨이랑 같이 뛰면 미친 듯이 alley-oop을 막 찍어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이 선수 이렇게 뛸 수 있구나, 기동력을 이렇게 갖추고 있구나, 단순한 기능성 리바운드 수비형 blue worker big man이 아니고 달릴 수 있구나 싶어가지고 이제 이 선수를 처음으로 보게 되고 이 선수에 대해서 관심을 좀 많이 가지게 됐었죠. 네.
네. 저기 진호 형 지금 보고 있지, 진호 형. 루키에 좀 칼럼니스트로 써봐줘, 진호 형. 어? 저 트와이스 난장이 지금 내가 아까 준 잡지 루키 그 편집장이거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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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진호 형 이제 좀 써봐 좀. 어? <laughs> 자, 그래서 더 또 부가적인 또 설명할 얘기 있어요?
이 선수 비슷한 선수, 제가 보고 비슷하다고 느낀 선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예전에 2012년, 13년쯤에 숀 에반스라는 선수가 있었죠.
촌의 반스 인삼공사에. 예.
네네네. 그 선수가 사실 처음에 막 그렇게 주목받던 선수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숀 에반스와 되게 비슷한 점이, 숀 에반스가 기자님께서 예전 블로그에 작성해 주셨었는데,
16살.
네, 네, 16살입니다.
16살.
근데 이 선수가 더 숀 에반스라는 선수가 결국 와서 점점 적응을 해나가면서 더블 더블을 꽤나 많이 기록을 했었어요. 근데 그 선수의 숀 에반스에 비해서, 그러니까 이 선수와 스탯 볼륨을 비슷하게 찍어줄 수 있고 또 운동력까지 갖춘 숀 에반스라는 느낌이 좀 물씬 나더라고요. 그래서 롤 플레이어로서는 괜찮은 선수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숀 에반스.
네. 자, 이렇게 아이재이아 아무드에 대해서 예, 아이재이아 아무드에서 한번 얘기를 해드렸고요.
아이재이아 암우드.
그 다음 선수로 넘어가겠습니다.